이게 지금 보면 앞에는 오른손 따로, 그 다음에 뒤에 왼손 막 이런 식으로 나와.
응,
근데 일단 있어. 그럼 그 구간만 반복해주면 되고 얘 하나만 있으면 무조건 맨 처음으로 돌아가주면 돼.
응.
그래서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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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돌이표, 시작. 둘, 셋, 사 번 가볼게. 둘, 셋. 자, 얘는 도돌이표가 여기 있어.
아, 그렇네.
응. 둘, 셋, 넷. 얘는 네 박자.
어,
다시. 네, 일 번, 오 번은 끝이라서 양날로 치는 게 맞아.
응,
근데 이, 삼, 사 번을 칠 때 이렇게 넓게 돌리면 안 되고 요렇게 얇게 눌려야 돼.
응,
응. 자, 다시 가볼게. 시작. 다시 십일 번. 시작. 둘, 다시. 넷, 둘, 하나, 둘. 조금만 더 둥글게 해서 얘네를 살짝 더 끝으로. 응, 가볼게. 둘, 둘, 셋, 넷.
음, 음.
오, 잘한다.
오케이.
응, 일자가 돼야 돼.
이제 왜 이건 내려가? 얘는 올라, 아, 반대구나. 아, 어, 어.
어, 반대야. 응. 여보, 다시, 다시 가볼게. 둘, 그렇지. 요, 솔, 미, 솔, 레, 솔, 도. 일, 이, 일, 삼, 일, 사, 일, 오, 일, 둘, 셋, 넷. 다시 시작. 오, 사, 삼, 사, 오, 사, 삼, 이, 일, 이, 삼, 이, 일, 이, 삼. 도돌이표. 삼, 사, 오, 사, 삼, 이, 일, 이, 삼, 이, 일, 이, 삼, 사, 오, 둘, 셋, 넷.
연습하는 건 뭘 연습하면 되는 거야? 그냥 했던 거?
한 거. 응.
한 거 그냥? 응, 응, 응.
복습만 해.
오케이.
예습하지 마. 응.
알았어. 오늘 끝.
오케이. 잘했어.
아, 더워. 더워.